이제 다니엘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결국 주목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 가지를 많이 잊어버릴 수도 꼭 기억할 것은 이제 뭔가 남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반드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한번 따라 볼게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 좀 발음이 길지만 꼭 기억하세요. 이제 오늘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20절부터 한번 몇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절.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뭐냐면은 이제 안티오코스 3세, 안티오코스의 4세의 아버지가 있어요. 그래서 안티오코스 3세, 그러니까 3세, 4세 이렇게 1세, 2세, 3세잖아요. 그렇지? 3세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안티오코스 아버지가. 그 사람 북방왕이에요. 북방왕. 북방은 헬라. 그런데 아버지가 죽으니까 그 아들 있죠. 장자. 그 장자가 안티오코스 4세의 장자인 실루코스 필로파토르. 여러분 이제 잊어버려 상관없는데 하여튼 그 장자가 있어. 이름이 실루코스 필로파토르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위를 이을 자야. 왕위를 이었는데 그의 부하인 헬리오도로스를 시켜가지고 헬리오도로스를 시켜서 전국을 다니면서 세금을 걷게 했고요. 유다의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서 보물을 끌어오게 했어요. 이것이 이제 마카비하 3장 7절에 있어요. 여기서 마카비하라는 건 뭐냐면은 마카비 상하가 있는데 캐톨릭 성경에 마카비 상하가 있어요. 마카비 상하. 캐톨릭 성경에 공동 번역에 있어요. 아까 제가 보고 왔는데 거기 보면은 요 얘기가 좀 나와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근데 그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죽어요. 왜 죽냐면은 그의 부하인 세금 걷으러 갔던 헬리오도로스 있죠. 아까 세금 걷으라고 부하가 시켜잖아 전국에. 그놈한테 죽어. 부하한테. 그래가지고 그의 2절에 21절에 또 그의 왕위를 잇는 것은 그 다음 아들이 있어. 바로 필로파토로의 동생이 지금 우리가 말하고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가 동생이야. 형이 암살당해 죽으니까 바로 대를 이어서 왕위를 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21절에 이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속임수로 나라를 얻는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조사해 보면은 이 사람은 로마의 속국으로 14년 동안 노예로 비천하게 이렇게 속국으로 잡혀 있었어요. 이게 유배된 거예요. 유배. 로마에. 근데 자기 어떤 누구 다른 조카를 갖다가 세우고 빠져나왔어요. 속여가지고. 그리고 그 비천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여서 나와가지고 형을 대이어서 헬라의 왕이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clears throat> 22절에 아까 그 부하인 헬리오도루스가 자기가 형을 그 안티오코스 4세를 형 장자를 죽였으니까 이 둘 그 동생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랑 싸움이 붙어요. 부하가. 그래서 그것이 22절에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헬리오도로 그 사람을 동맹한 왕도 져요. 그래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결국 이겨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이겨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북방왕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25절에 쭉 보시면은 이렇게 힘을 키워가지고 그가 그의 힘을 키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일으키고 남방왕을 친다. 남방왕 항상 뭐라 그랬어요? 톨레미 왕국. 프톨레미 마이오스, 바로 톨레미 왕국, 이집트. 항상 기억하세요. 남방은 이집트, 북방은 헬라. 예? 원래 알렉산더 대왕의 네 명의 왕 중에 다 합병이 돼가지고 남쪽 북쪽으로 뭉쳤다. 예? 밑에는 톨레미, 얘는 헬라, 안티오코스 쪽이다. 이렇게 셀루코스 이렇게 전쟁을 벌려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20 전쟁했는데 28절에 남방왕하고 이렇게 언약을 맺는 거예요. 언약을 맺는데 마음으로 어겨. 예? 이 두 왕이 여기 28절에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니 그는 마음으로 같이 언약을 맺지만 마음으로는 어겨. 언젠가 저놈을 내가 죽여버려야지 하고 속으로 틀어버려요. 그래서 거룩한 언약을 거스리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간다는 거지. 그리고 29절에 작정, 언젠가 내가 작정해서 저놈을 다시 남방을 쳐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는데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거는 다시 쳐들어올 것이 옛날보다 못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30절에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깃딤의 배들은 그 구브로 섬에 있는 배들인데 이것은 로마의 배들이에요. 로마의. 그래서 30절에 로마 군대의 간섭으로 후퇴를 해요. 깃딤 배들이 쳐들어와서. 그래서 낙심하고 돌아가는 길에 항상 그랬죠. 길목에 누가 있다고? 유다 예루살렘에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들어가는 길에 31절에 언약을 배반한 자들을 살필 것이고, 그러니까 자기를 뜻을 따라서 배반하는 자들을 자기의 편에 든 사람을 살펴준대. 자기 편을. 이것이 30절에. 그리고 31절에 군대가 <clears throat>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고 멸망하는 가증한 것을 세운다. 31절에 또 언약을 배반하고 <clears throat> 악행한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서 오직 자기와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의 용맹을 떨친다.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믿음 있는 사람들은 용맹을 떨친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마카비. 마카비 아시죠? 마카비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그치? 마카비 늙은 제사장이 관원들을 죽였다는 거. 제사를 피하고 막 그냥 할례를 행하지 말라고 이런 성전에다가 돼지 머리를 올려놓고 우상을 제우스 신이 제우스를 올렸더니 관원을 죽였다 그러잖아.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 말하는 거예요. 용맹을 떨치는 거예요. 가지고 도망가서 산으로 도망가. 그래서 101명이 도망가서 마카비 항쟁을 하죠. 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 그 사람들이 100년 동안 왕국을 세우죠. 그것이 하스몬 왕조라고 얘기했죠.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33절에 백성 중에 지혜로운 사람들은 가르쳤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해서 이게 다 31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작정된 일을 하나님 작정됐다는 거예요. 다. 그래서 쭉 내려가시면서 이제 45절까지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제가 이제 그 요세푸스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의 내용에 요세푸스라는 책은 참고로 여러분 나중에 제가 갖고 있는 책인데 그 책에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제가 이거를 본문을 복사를 몇 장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읽어볼게요.
자, 요세푸스 12권 5장, 12권 5장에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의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약탈과 신성모독 행위. 이거는 이제 요세푸스라는 유대 역사가 있어요. 역사가. 그 사람의 역사를 기록한 사람이 쓴 거예요. 예루살렘을 정복한 지 2년 후, 즉 셀류키드 <clears throat> 치세 145년에 안티오코스 왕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평화를 가장하고 속임수를 사용하여 그 도시를 점령하였다. 마카비서 1장 29절부터 54절. 그러나 이번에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조차 용서하지 않았는데 이는 그가 성전의 막대한 재산을 탐냈기 때문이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막대한 양의 금과 매우 값비싼 예물들이 정리되어 있는 것을 보고 욕심이 생겨 이것들을 약탈하기를 결심하고 이전에 유대인들과 맺은 언약을 위반하였다. 그는 성전을 약탈하여 성배, 금촛대, 금제단 등을 빼앗아갔으며 심지어는 질 좋은 아마포와 주홍색 천으로 만든 휘장까지도 가져갔다. <clears throat> 그는 또한 성전의 비밀 창고까지 몽땅 털어가 유대인들은 깊은 슬픔에 빠지게 되었다. 더욱이 유대인들이 율법에 따라 매일 드린 제사까지도 금지시켰다. 안티오코스 왕은 예루살렘 전 지역을 철저히 약탈한 후에 백성들 일부를 처형하고 일부 백성들은 그들의 부인과 자식들까지 포로로 끌려왔는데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수는 약 10,000명에 달했다. 그는 예루살렘 가장 아름다운 지역을 불태웠으며 건물들을 파괴하고 하부 도시에 성채를 건설했다. 그리고 수비대를 뒀다. 그리고 그 성채는 불경건하고 질 나쁜 깡패들이 많이 있어서 예루살렘 시민들을 자주 괴롭혔다. 안티오코스 왕은 성전의 제단 위에 이방인의 제단을 쌓아 대지를 잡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따라 드려오던 제사를 금지하게 하고 이방신들에게 제사 지내도록 했다. 이게 제우스 신이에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게 했고 만일 이 명령을 어기면 누구든 처벌되게 하라고 경고했다. 그리고 감독관을 임명하여 자신의 지시를 잘 이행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였다. 그래서 일부 유대인들은 자발적으로 왕의 지시를 따르기도 했지만 대다수는 처벌이 무서워서 왕의 명령에 복종했다. 그러나 덕망 있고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은 왕의 명령을 어기고 불복할 경우 자신들에게 가해질 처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유대인의 관습을 고수하기로 결심했다. 이에 인해서 많은 이들이 매일같이 수난을 당했고 모진 고문을 당하고 목숨까지 잃었고 채찍질을 당하고 온몸이 불과되었고 할례를 행한 자들의 처자식들은 교수형에 처해졌고 자식들도 십자가에 매달린 부모들의 끈에 목에 끈으로 매달았다. 성경과 율법책이 발견되는 것이면 장소를 불문하고 모두 파괴했다. 율법책을 갖고 있던 사람들조차도 역시 비참하게 살해되었다. 자, 이래서 이제 그 다음 장에는 5장에 사마리아인들이 비굴하게 우리는 그걸 안 섬긴다고 제우스 신을 섬긴다고 이렇게 사마리아인들이 이렇게 고난당하기 싫어서 아첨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것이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여기서 역사가요, 참 놀라운 거는 자세하게 누가 전쟁을 하고 누굴 만나고 치고 보물을 뺏고 하는 것을 아무리 꾸며서 쓰려고 해도 이걸 꾸밀 수가 없는 거예요. 작전을 짜도 소설가라도, 그렇죠? 그 자세한 것들을 550년 전에 다니엘에게 그 이후에 200년, 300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다 설명했다는 거야. 이 자체가 놀랍지 않아요? 자세하게. 그리고 지금 후대가들이 지금 제가 설명하듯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렇죠? 이걸 보고 우리가 놀라는 거예요. 성경의 위대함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이걸 읽고 야, 성경은 어떻게 그렇게 다 미리 앞날을 예언하는 거지. 난 성경에서 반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성경에 반했어요. 마지막 계시록까지 나오는 거야. 지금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왜 중요하냐면 마지막 예수님 재림 전에 요런 인물이 또 나온다는 거야. 요런 인물이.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예수님도 예언했어요. 마지막 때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이런 제우스 신이 성전 제단에 선 것을 보고 너희는 도망가라는 거야. 그때 환란이 온다는 거야. 환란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거야. 예수님도 예언했어요. 그리고 나서 환란 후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야. 그래서 분명히 예수님은 환란 후에 주님이 재림한다는 거야. 바로 이 적그리스도가 온다. 이 적그리스도가 계시록의 13장 14장에 666을 나타내는데 바로 42달, 42달, 3년 반을 괴롭히는 거야. 성경은 정확해요. 그리고 그 전에 1260일 3년 반을 두 증인이 예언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제가 볼 때 마지막 복음 주자예요. 이스라엘 땅으로 복음 주자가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고 환란이 일어나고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고 주님이 재림해요. 그러니까 예수님 전에 전쟁이 일어나요. 전쟁. 아마겟돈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전쟁. 그리고 42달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그 전에 두 증인이 3년 반 동안 예루살렘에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고 돌아와요.
복음 전하고 나서 3년 핍박이 일어나고 아마겟돈 전쟁이 막 터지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찔러 죽였다고. 그게 스가랴에 나와요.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주님이 재림할 때 그런 일이 있어요. 이런 일이. 근데 금방 오는 게 아니라니까. 금방 뭐 환난을 피하고 온다는 게 아니라 분명히. 그리고 나팔 재앙이 있기 때문에 지구상에 3분의 1이 깨져요. 엄한 일이 뭐라고 벌어져요. 그런 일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을 맺겠는데, 우리가 이제는 이렇게 미래의 때를 알고 주님 말씀하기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속지 말고, 이러한 때가 있을 때 오니까 속지 말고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라, 이런 거를 다 알려주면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라. 잎사귀가 연해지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고 대비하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제 말세에 적그리스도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같은 인물이 또 나온다. 요게 누구냐? 요것이 이제 궁금하다 이거지. 요런 사람이 오면은 종말이 온 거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오늘 여러분이 믿음을 키우고 그런 우리 환난을 당할 때 우리 후대들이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이길 수 있도록 복음을 잘 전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변절자가 나오고 배신자가 나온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세를 잘 알고 성경의 1.1획도 땅에 떨어짐이 없이 다 이루어짐을 믿고, 우리는 지금 일어난 일들을 알고 말세까지 잘 이해해서 파악해서 오늘 우리 시대를 살아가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후대들에게 확실하게 그 말세를 만났을 때 복음을 가지고 승리하시도록, 그리고 여유 있고 담대하게 이겨나가시도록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확실하게 심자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기 원하고 성령 인도를 잘 받으며 우리의 책임과 우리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